If I was smart, I'd find you a star, and we could be in love, lighting up the dark. But there's nothing I can do. I can never get to you. So I'm looking for a miracle. I can somebody be so beautiful, yeah. It's only a dream. It's how I feel. You deserve better than me.
저와 함께한 아홉산숲 투어 Let's go!
걸로 봐서.
부채 빌려갈까요?
네.
내 것도?
예. 일단 부채 두 개.
에이, 설마 여긴가? 지금 죽으라는 건데? 여기까지 온 거야. 가서 일로 돌아, 일로 해야 되는데.
음, 음, 한 바퀴만 돌고 끝내.
십분의 일도 안 온 것 같은데 힘듭니다. 돌아가고 싶다. 삼 킬로미터를 걸을 수 있을까요? 집에 가서 맞지?
응.
얼음이 샥샥 끼는데 줄을 깎아서 호떡호떡호떡호떡.
그 요새, 요새 그.
드라마 촬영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오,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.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
So I'm looking for a miracle. I can somebody be so beautiful, yeah. It's only a dream. It's how I feel. You deserve better than me.
아, 고보경심이구나. 와, 아름답고 신비로운 대나무 숲에서 드라마 및 영화가 촬영되었습니다. 군도, 대호, 협력, 카레기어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다리연이 고보경심이요. 맹종죽수. 어, 여길도 예쁘네. 사람이 호호 없으면 예쁘겠다. 어, 이거 예쁘다. 이런 한 시간이나 걸었네요. 알고 나니 발이 아픕니다. 걷는 걸 좋아하신다면 추천. 자, 아니다. 나는 여러 군데를 치겠다. 이러신다면 비추. 그래도 확실히 덜 더워서 걸을만하다. 아홉산숲의 편백숲은 건너뛰었습니다. 너무 더워서 못 걷겠어요. 여기서 잠깐 커트. 어, 닭도 있어, 닭도.
우리 다음에 올 때 당근을 가지고 와.
어머, 신기해. 어떻게 저렇게 그냥 풀어져 있지? <laughs> 아, 너무 특이하다. 토끼 안녕. 잘 가. 지금은 식욕이 없습니다. 너무 덥기 때문이지요.
다 먹었다. 여름은 그래도 가야지요. 새벽같이 일어나서 아침까지 싹 보고 돌아오면 됩니다. 저희는 보통 그러는 편이랍니다. 너무 더운 날에는 일찍 가서 일찍 보고 일찍 오는 편이지요. 여러분, 구독자 이백 명 감사드려요. 열심히 열심히 할 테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부탁해요.